지용철 목사님은 강원도 원주시에 위치한 원주사랑의교회의 담임 목사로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 강원노회 동원주시찰에 소속되어 있습니다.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M Div 아시아연합신학대학원 Th M 연세대학교 신학대학원 상담학 수료, 훼이스신학대학원 Th D 등에서 신학과 상담학을 공부하셨습니다. 지용철 목사님의 설교는 복음 중심적이며 성경 본문에 충실하면서도 현대인의 삶에 적용 가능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. 스토리텔링과 실제 사례를 활용하여 청중과의 공감대를 형성하며 따뜻하고 진솔한 말투로 성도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. 설교 스피치를 준비하실 때 지용철 목사님의 설교 스타일을 참고하시면 좋습니다. 그의 설교는 명확한 주제의식과 스토리텔링의 활용, 청중과의 연결, 음성과 제스처의 조절, 그리고 기도와 성령 의존을 통해 효과적인 메시지를 전달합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을 원하시면 원주사랑의교회 유튜브 채널에서 지용철 목사님의 다양한 설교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.